저 포수로 나가서 도루 저지율 이 할 이 푼 일이에요.
네.
음, 다 집합해봐. 막 그랬거든. 내가 LG 안 올 것 같아?
되죠.
자, 그리고 다음 이야기는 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한 경기 팔 도루 허용한 날. 기억하시나요? <laughs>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엘지와 에스케이의 경기였습니다. 아, 친정 LG 선수들이 무려 여덟 개의 도루를 성공을 했는데 이때 에, 박경완 선수 부상으로 에스케이도 그 포수 난이 있었을 때 최동수 선수까지 포수 마스크를 썼었어요. 이날 아, 얼마 만에 포수 마스크를 쓰셨던 걸로 기억하세요?
십일 년 만인가 십이 년 만인가.
와, 십일 년 만에요?
예. 예.
예. 이날 선발 출전은 아니셨던 걸로.
예, 상호가 먼저 나갔다가, 예, 조금 게임이 아프다고 그랬나?
예. 예.
그래서 제가 나갔어요.
허리, 예, 허리 통증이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나갔죠.
어.
옳았구나 하더라고요.
<laughs> 이날 LG 선수들이 정말 미친 듯이 도루를 하는데 선발이었던 정상호 선수가 세 개 허용하고 최동수 선수가 다섯 개를 <laughs> 허용을 하셨다 그래요.
아, 진짜예요?
다섯 개 허용하는데 저기 제가 자, 자랑스럽게 얘기할 게 있어요.
어떤 건가요?
대형이 저한테 죽었어요.
어, 진짜로?
뭐 그거 하나로 끝났어요, 저는.
어.
대형이만 잡으, 한 놈만 잡으면 그것도 제일 빠르네.
<laughs>
이때 같이 배터리 호흡 맞췄던 투수들 다 기억하세요?
아, 기억 못하죠, 그거 잘.
아, 아.
근데 솔직히 제 나름대로는 최선 다했죠, 그냥.
음. 아니 이때 그 도루했던 여덟 명의 타자들 보면 이택근 선수가 세 개 하고 박용택, 이대형 선수 두 개씩, 정의윤 선수도 하나 했다 그러네요.
정의윤까지 뛰었어요?
<laughs>
정의윤이 난, 나, 저는 아니었을 거예요. 제가 의윤이는 기억이 없는데, 의윤이.
어, 어, 네.
저 포수로 나가서 도루 저지율 이 할 이 푼 일이에요. 그 정도면 됐지 뭐. 나이 마흔한 살에 뭘. 그것도 십일 년 만에, 십이 년 만에 포수 돼가지고.
아니 근데 오랜만에 마스크 쓰긴 했지만 뭐 친정팀 선수들, 후배 선수들도 많았을 테고 좀 기분 상하거나 이런 거는 없으셨나요?
무뎌진다고 그러잖아요.
네.
뭐가 뭐, 누가 뭐 계속 자기한테 뭐 쓴소리 하면은 나중에 무뎌져서 어 이러잖아요.
네. 네. 네.
그래 뛰어라 그래도 되더라고. 그냥 아 뛰어 뛰어.
어, 만약에 그 심창위원이 이 상황이었어요. 마운드에 있었어요. 근데 막 계속 뛰고 막 이렇게 돼요. 그럼 기분 어떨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주자를 향해 주자를 가장한 빈볼을 날리죠.
등짝에다가 던지겠지.
그래서 신종길 깜짝대다가 여기 옆구리 맞고 말씀했어요, 저한테.
등짝에다.
슬라이딩 했는데 제가 여기 맞춘 거예요. 일루 던졌는데 어! 하더니 그냥
그거 일부러 던진 건 아니시잖아요.
그냥 빠르게 잡으려고 했다가 말수 끝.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만약에 어찌됐건 투수, 사실 도루 저지가 안 되는 건 투수 탓도 분명 있잖아요.
아, 많죠.
예.
크죠.
근데 그래도 포수가 이렇게 많이 허용하면 조금 마음 상하고 이런 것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그 동료라서 그렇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아.
그냥
동료라서 그렇지도 않은 거고 일단은 제가 포수 앉았다라는 자체는 투수들은 마음을 내려놨기 때문에 예, 맞아요.
차라리 와인드업을 해야겠다.
아예 어.
<laughs> 주자 득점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차피 나갈 거 어, 그냥 내려놓기 때문에 그 별반 그렇게 뭐 서운하고 그런 건 없을 거예요.
어. 어. 아. 심수창 해설위원은 그 뭐야? 어?
어?
누구신가요?
동수 너 왜 왔어?
어, 안녕하세요.
아, 저 영진이 해설위원.
어? 너 왜 왔어?
갑자기 등장.
어, 어디다 삿대질?
<laughs>
갑자기 선배님 앞에서 되게 순한 양이 되시는데요?
했지 내가.
어, 그럼.
갑자기 딱 볼까지 딱.
어, 이거 대선배님이신데.
넌 뭐하고 사노니?
형, 형님 죄송합니다. 마이크 달고 뭐 이렇게 일어나지도 못하고.
아, 앉아 있어 너는.
예, 예. 근데 멋쟁이 되셨네.
연락해라. 아, 지금 방송을 해야 돼.
아, 멋있어.
네 얼굴 보다 내 들어왔다. 나는
와, 멋져, 멋져.
<laughs>
저희가 사전 협의된 이렇게 촬영장 급송이 있어도 이건 처음인데요. 이건 정말 촬영장 어택인데.
그런 애기 다뤘, 어, 볼 만져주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나 오십인데.
어, 처음 봤어요. <laughs> 가장 최근에 볼 잡힌 적 언제세요? <laughs> 가장 최근에.
아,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돌잡이 할 때, 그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심수창 해설위원 이대형 선수 막 나가면 뛰지 마라, 뛰지 마라 이런 얘기 했다고 하셨잖아요.
어, 그렇죠.
아니 포수 마스크 쓰고 계실 때 타석에 있는 선수들한테 너 나가면 뛸 거냐? <laughs> 막 이런 얘기 안 하셨었어요? 친한 후배들 많았을 텐데.
뛰지 마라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어.
어, 그냥. 아무 소리도 안 했어요. 그냥 그때 적막이 흘렀죠. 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하면서도 지네들이 미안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지? 맞잖아.
양아치지.
<laughs>
그렇다고 내가 거기서 티를 내면은 내가 솔직히 조금 쫌생이로도 보이고 그냥 아예 뛰어 그냥.
그러셨구나.
어제 <laughs>
어제 뛴 놈들 다시 밥에 이 얘기 뭐예요? 이 얘기 뭐예요?
어?
선배님이 얘기한 거예요, 저 기사로.
아, 아니 그건 그, 그냥
예.
아, 그러니까 경기가 다 지나고 나서 재미삼아서 아, 아 이날은 그 경기 날은 얘기 안 하시고.
아, 지나고 나서 그냥 아 맞아.
어, 어, 어.
그 기억 그것도 기억나. 그 다음 날 애들 나와서 하고 그 밥 먹으러 이제 들어가 있을 때 식사하러 들어가 있을 때 같이 거기 가서 음, 다 집합해봐 막 그랬거든.
음. 네.
내가 LG 안 올 것 같아? 내가 LG 안 올 것 같아?
봐봐요. 넌 내가 캐치볼도 안 했는데 그렇게 뛰면 어쩌냐. <laughs> 태근 형한테.
어.
아니 선수들이 뭐라든가요?
뭐 다 웃으면서 하죠 그냥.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어, 나 다시 올 거야 기다려봐. <laughs>
아니 그리고 아 이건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김주찬 선수와의 염문설이 있었어요?
응?
무슨 연문설?
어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요. 아니 진상 파악이 이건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뭐야 저거?
아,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 기억 못하는데 저 주찬이 맞아? 저 상현이 아니야? 김상현?
너무 달라붙어 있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기사가 기자가 둘은 사랑하는 사이.
아.
어, 어, 오셨다.
어,
아.
어, 십삼.
어? 심야기 의원님.
어, 동수 안녕하세요.
어, 왜?
오.
동수 안녕. 어, 브라더.
스톡킹.
잘 지냈어?
어. 오, 요즘 분장 잘하네?
아니, 뭐, 어.
<laughs> 아니다, 화장품.
근데 왜 이렇게 부었어?
나?
<laughs>
목이 없어, 목이. 왜, 왜 이렇게 됐어?
남, 남 얘기하지 마.
어, 왜 이렇게 됐어? 나랑 목이라도 있잖아. 목이 없어졌어.
눈 안 보여, 목은? 아, 하기사 짰다.
술, 술 먹고 나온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얼굴 뻘거냐?
지금 몇 년 같이 계신 거예요?
동수형하고? 동수형 오 년 있었지, 엘지에.
어, 현대, 현대로 바로
오 년이요. 어.
어.
갔지. 투수하다가, 엘지에서.
내 볼도 받았잖아.
아.
내가 그때 불펜에서 좀 받아줬어.
어, 불편해서 내가 볼 받은 사람
아, 아.
볼
아니야.
어.
어떠셨어요?
어.
그때 포수할 때.
볼?
네.
욕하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소소했어. 소소했어.
그때 말렸어야 될 거 아니야. 하지 말라고. 이씨. 불편해서.
대뜸 말리고 싶었는데 그때 전부 다 칭찬 분위기여가지고.
이걸, 야, 이걸, 야, 스토킹하면 욕해도 나, 되는 거지.
아, 되죠.
말렸어야 될 거 아니야, 이씨. 자러 가세요.
어. 어쩜 걔, 걔, 누구 배우 그 배트맨 그 누구지?
크리스찬 베일이요?
아니 크리스찬 베일 말고 고담시에서 펭귄으로 나오는.
아.
맞아 안 맞아?
아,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
아무튼 저희 김주찬 선수와의 염문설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없었던 거죠, 그럼?
어휴 없죠.
본 적 있어요, 이 사진?
아 예전에 본 것 같아요 저거.
어...
근데 저거 그, 그거 어디 어디였더라?
둘이 사랑하는 사이일까?
<laughs> 아니, 기사 제목 어떻게 저렇게 뽑았나?
사진 기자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어떻게 저렇게 딱 해가지고 제목도 저렇게 붙여.
자, 이렇게 최동수 코치와 이야기 나누고 있는 스톡킹 거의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저는 사실 최동수 코치께서 되게 점잖으실 줄 알았어요. 근데 점잖은 사람도 이렇게 웃길 수 있구나 예상치도 못했거든요, 저는.
아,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저는 약간 오늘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
아, 장난 아니에요.
약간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너무 재밌었던 오늘이었습니다. 마지막 이제 코너가 남아있는데 나에게 땡땡땅, 아, 땡땡땡이란. 네. 아, 저 너무 웃어가지고 <laughs> 발음도 꼬이네요. 아, 나에게 펭귄맨이래요. <laughs> 아, 이거 이것도 하나.
어, 계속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아니 아니 그냥
다 보실 텐데.
나 잊었는데 그냥 계속 상기시켜주는 거죠.
예. 아, 아, 예, 뺄게요, 뺄게요. 이거 뺄게요. 이거 뺄게요. 제가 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저희 피디님이 하려고 그런 거지?
어, 어, 어. 왜 다들 회피하는데요?
<laughs>
되죠.
말렸어야 될 거 아니야, 이씨.
최동수에게 김성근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인생의 은인 같으신 분?
아,
예, 그러니까 뭐 그때가 뭐 터닝 포인트였고, 그 내 인생에서 이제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만, 만드신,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음.
지금까지도 좀 그런 예전에 그런 정신력으로 살아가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죠.
어, 상당히 참 힘드셨겠지만 어찌됐건 더 성장하셨다 이렇게도 느끼시는 것 같고 참 많은 생각이 드시는 것 같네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동수에게 이호준이란? <laughs> 이호준 코치란?
뭐 부정은 않겠지만은 평생 짊어지고 갈 짐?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저는 오늘 이렇게 앞에 보면서 얘기하실 때 옆모습 보고 있잖아요. 그래도 얼굴을 제 쪽으로 돌려주시면 조금 난데 와, 요 한 사십오 도까지는 진짜 닮으셨어요.
아, 사진 완전 똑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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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형할 거야 이제.
<laughs> 저희가 뭐 남자들끼리는 흔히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 물어보기 죄송합니다만 누가 더 잘생겼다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네. 이호준 선수가 예전에 이 닮은 꼴 때문에 인터뷰를 했는데 실물은 내가 더 낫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계속 짓거려라. <laughs> 가치도 없는 말이야. 나는 함구할게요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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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가 했던 어떤 질문도 다 받아주셨는데 이 질문은 아, 알겠습니다.
평생 함구하면서 살 테니까 혼자 떠들으라고 그냥.
자, 이제 드디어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모든 코너가 끝이 났고요. 오늘 스톡킹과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아, 오랜만에 제 그 몸속 안에 들어있는 그 이야기들을 풀어낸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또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굉장히 재밌게 놀다 간다라는 느낌이
음, 네, 네, 아,
음.
음, 음.
들어서 좋습니다. 예.
저는 사실 녹화 전에 와, 이렇게 그래도 나이 차이가 꽤 있는 동생도 아니고 형이신 분을 모셔서 심수창 해설위원이 어떨까 했는데 너무 두 분 잘 어울리시는 것 같고 심수창 해설위원도 오늘 남다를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러니까요. 아, 야구 이제 그만두고 이제 뭐 같이 골프도 나가고 했지만은 항상 그때마다 너무 유쾌하게 잘 받아주시고 멘트 쳐주시고 그래서 또 아, 여기 꼭 한번 같이 방송을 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또 흔쾌히 또 허락도 해주시고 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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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팬분들은 정말 오랜만에 또 모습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오랜만에 모습 보게 되는 뭐 엘지 팬들, 에스케이 팬분들, 그리고 저희 스톡킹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요런 거에 대해서는 말주변이 별로 없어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뭐 제가 엘지 출신으로서 이렇게 앞으로 살아가면서 좀 더 헛되이 되지 않게 좀 뭔가 깔끔하게 항상 다니면서 여기 엘지 트윈스라는 출신이라는 데 먹칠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기 엘지 트윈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잊지 않고 좀 이렇게 찾아볼 수 있도록 저 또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말씀까지.
아.
네. 자, 지금까지 최동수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